도로 떠납니다.
오케이, 나무꾼님 좋아요. 잘하시는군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건 마치 운명과도 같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Wow. Perfect. 운명과도 같은 시메트라 자존심 매치입니다. 저희가 이깁시다. <laughs> 시메트라 자존심이 걸린 판입니다, 님들.
놀래.
이깁시다.
네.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그냥 와
제니야, 자존심 세워줄게. 가자.
맞아요. 우리 최선을 다할게요. 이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 시메트라가 더 잘한다는 걸 보여줍시다.
힘이라 보자.
오케이, 화이팅!
진짜 잘. 오케이, 화이팅. 디바. 디바 젠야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루시우. 치매 있어요. 위에 안 보이고 야타.
그래.
트레 있어요.
오케이, 디바 부스터 빠지고. 어, 상대도 시메트라.
아까 필. 디바 디바.
<laughs> 이 간격을 육십 분 국도에서 볼 줄이야. 이 층에 루시우. 오케이, 디바 부스터 빠지고.
어, 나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우리, 우리 시메트라님 체력 없다. 정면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화물에.
유스필 유스필.
오른쪽에. 뒤에.
이거 필.
야, 한 대, 한 대 정도는 맞아주라. 오케이, 트레 역행 빠지고 다시 후방에. 화물 쪽으로 갈게요, 전 다시.
없는 거야 얘는. 나이스.
트레카 트레카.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낙하.
필이야 필이야.
나이스 컷. 자, 뭐 시메트라 위치는 이 층 가는 계단. 우리, 우리 시메, 시메 붙었어요. 아, 우리가 이겼어. <laughs>
아 라자니. 아 라자니.
라자, 라자니.
아, 트레 왼쪽 트레.
이 층에 야타. 오른쪽에 위도우님 한번 힐 드리고 다시 화물 밀게요. 상대 진입하면 비트 지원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진입한 게 아니고. 이거 자폭 빠지고 좀 볼게요. 진입을 안 하네. 화물 계속 프리하게 밀게요, 일단은. 우리 자폭. 상대 초월 빼주고.
포탑 다 빠졌어.
우리 저 디바 부활해.
상대, 상대 온다. 덮치려고 한다. 오, 형님? 비트 꽂기 애매해졌네. 다음 턴에 갈게요. 오른쪽에 누구 있었다. 봤죠? 맥크리, 맥크리. 상대 석양. 맥크리 필. 나이스. 나이스 컷. 뒤에 윈스턴. 윈스턴 고. 우리, 우리 시메트라님.
야 라자니 살려, 라자니 살려, 라자니.
안돼.
야, 야 나도 살려. 아, 차력이 X 맞는다.
오케이, 살리고 있어요. 어, 형님?
유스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뭔가, 뭔가 꼬였는데?
이거 디바 하는 게 디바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이스 디바퍼. 오케이, 디바 자폭 빼고.
부모님 원탱 좀 해주세요. 제가 보- 보너 부수러 갈게요.
정면에 맥크리. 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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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
디바 로필이야, 디바 로필이야.
아, 저, 저, 잠깐 뭐야. <laughs> 상대 좋아요. 이속 드릴게요. 빠지세요. 와, 야. 아, 자꾸 뭐가 쫓아와요, 님들.
보석게요, 보호막.
아, 백팔, 백팔.
우리, 우리도, 채, 우리도 찾아줬어요.
아,
서로 부쉈다. 라지님 뒤에 윈선.
윈스턴 점프 왔다, 점프 왔다, 윈스턴 점프 없다, 윈스턴 점프 없다.
오케이, 윈선, 윈선. 오케이, 우리는 거의 다 채워. 아, 오케이, 우리 사십 퍼센트 채웠고, 우리 비트 있어요.
나자!
메커, 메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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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맥크리도 없어, 이거. 위를 이겨야 돼, 이거. 이번 턴 이겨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이 층에 시메트라.
이메 필.
아야야. 또 내가 온다고 레이저를 준비해놨네. 시메트라 반피 나이스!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님들. 앞으로 가서 조금만 더 괴롭혀줍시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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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신경 보자, 화물 신경 뺄수 있다.
화물은 제가 밀게요.
야, 나 힐 좀.
No problem.
하나 필인데?
루시 필, 루시 필.
오케이. 여기서 궁 쓰고.
아, 잠깐만, 윈스턴 유튜브.
와, 야타 필인데.
어이구, 까비. 화물에 디바 있었는데 어디 갔지?
맥크리 필.
정면에 야타랑 루시우 있어요.
맥크리 필, 아!
이속 드릴게요, 라지님.
야, 여기 라자님
갑시다! 공공 포격기!
광핵 가동.
아이오의 빛을 내뿜어라.
내뿜어라.
오른쪽에 시메트라. 뒤에 윈스턴.
짤, 짤. 나이스, 오른쪽 야타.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아, 라즈니가 밀었다.
오케이.
와.
지금 우리 위도우님이 위험해지면 아낄게요. 어, 어.
아우, 쉣.
맥크리 정면? 맥크리도 보호막 달고 있네. 어, 잠깐만요. 살, 어, 조심, 조심해.
나타 좀.
어, 뒤에, 뒤에 루시우. 루시우 반. 가봅시다. 근데 일단 화물 홀딩 지금 당장은 안 하고 있고 이제 할 거예요. 오케이, 윈선 반. 윈선, 윈선.
루시 필, 루시 필.
나이스 컷. 디바, 디바 반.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디바 펑. 상대 보호막.
맥크리, 왼쪽, 맥크리, 맥크리.
으아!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왼쪽에 맥크리. 어, 죽었구나.
조심해. 짤.
생유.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원. 송하나 원.
보호막 부쉈는데.
송하나 원.
오른쪽에 젠야타랑 많아요. 암튼.
리그룹 리그룹 리그룹.
Regroup, regroup, 오케이, regroup, 오케이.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Regroup. 윈스궁, 윈스궁의 석양.
나이스, 나이스. 공 많이 뺐다, 공 많이 뺀다, 공 많이 뺀다, 이거.
예, 괜히 빼야 되는데 궁 많이 쓰고 있어요, 상대. 오케이, 우리 보호막 엄청 굳건하고 갑시다.
이거 로필.
디바 부스터 빠지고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어.
시, 갑시다. 방벽 깨면은 비트 지원 가즈아.
나이스, 윈스 없어.
오케이, 우리 분광색 가동 중이거든요.
이렇게 우리 보호막 생성이 깨졌지만 상대 시메트라가 전장에서 이탈해 있다는 의미죠. 일단 상대도 비트 이번 턴만 잘 버텨봐요 님들. 오케이, 윈스턴 점프. 뒤에 뒤에 시메트라, 뒤에 시메트라, 뒤에 시메트라. 나이스. 화물에 루시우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ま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美しい眺めだった。
헐.
마치 너의 이름에 나오는 유성 같았어.
인선 채웠고.
오케이, 확인. 이속 지원 중.
자리야.
상대 자리야. 오른쪽에 보호막 생성기.
고마 깼어요. 고마 깼어요.
오케이, 확인. 화물에 시메트라. 님들.
아, 야타 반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순간이동기 유지력 싸움으로 갑시다.
진짜 할만하거든요, 이거. 유신이 죽으면 안 돼.
오케이, 확인. 우리 우리 시메트라는 누르겠다. 오케이, 나이스.
알갈, 알갈, 알갈.
상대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나이스 컷.
다리야 쌀 빠졌어요, 님들.
왼쪽에 왼쪽에 시메트라. 이 구역 최강 시메트라는 우리 라젠이야.
나이스.
아우, 라드니.
아재니 갓, 아재니 갓.
라젠이. <laughs> 판 승패가 저 두 분 시메트라님 두 유저분들의 실력을 가늠하는 판은 절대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은 꼭 인지해 주셔야 합니다. 저 두 분은 각각 두 유저분만의 플레이 타입이 있다는 거고, 저희는 그냥 재미로 서열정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상대 상대 위도 있, 있어요?
이거 있어?
상대 호그디바?
상대 온다.
호그디바. 어, 오, 깜짝이야. <laughs> 안 끌리는 각도였는데 끌리는 줄 알았네.
저 화물 홀딩.
정면에 얼굴 안 보여줘야겠다.
에이, 제가 할게요, 화물 홀딩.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저도 좀 도와드리고. 뭐야, 여기 누가 조명 달아놨어. 오, 나이스 컷! 이거 이속 지원 좀 해드릴게요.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심해 부좋아, 심해 부좋아.
하다다다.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Hello.
오, 저기도 누가 조명 세팅해놨네.
아니면 초월 있어.
어, 좀 위험한데? 오케이, 그래 빠지고.
제가 화물 홀딩 할게요.
아야, 지금 홀딩하지 마봐. 좀만 뒤로 빼봐.
오케이, 확인, 확인.
나왔어요.
It's me.
여기도 조명 달려있네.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이제 홀딩 좀 할게요. 어, 화, 화물에 누가.
어, 나 이거. 아, 이거 바로 수면 있어야 돼. 너무 아까운데.
나이스. 일단 디바 죽었으니까 루시우 힐을 받으면서 해보죠. 어, 어차피 상대 젠야타님 잡으시.
아나원.
아, 짤.
호그 먹는 거 빠지고 지금 끌렸어요.
아,
잠깐만요. 장전 장전. 정면에 위도.
나이스. 아,
야!
<laughs> 뭐야.
깜짝이야. 아, 씨씨티비. 개오바. 뒤에 디바. 왼쪽 디바.
화물의 호그. 오케이 오케이. 화물 홀딩 중.
보막 부실게요.
빠질게요. 저밖에 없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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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하지만 저희는 보호막 생성기가 시메트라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어요. 상대 시메트라 필.
심해 개피, 심해 개피.
시메 다운.
야, 초월 도망가지 마. 제발, 초월. 아, 도망갔어, 초월.
아, 옆에
아, 나이스 비트.
와, 저게 체력이에요? <laughs>
아, 씨.
보호막 부쉈는데
어, 어 맨날 세팅해놔.
이거 막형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저희 조금 빠져있다가 나갑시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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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트레어 먼저
안 돼, 임마.
송하나야.
나가게, 트레어 먼저 나가게.
홍 잡자, 이거 홍 잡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좀 밟아줘.
상대, 상대 호구도 체력 없어요?
현재 최대 출력.
아! 뽕, 뽕심해, 뽕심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화물 밟아줘요.
네, 확인했어요. 제가 밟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서 막탄 막아봅시다. 화이팅. 화물에 일단 누구 붙었어요?
안 왔다.
이거 로필.
화물에 디바 터지고.
좋아, 좋아. 또 맞으면 안 되고.
오케이, 이제지.
나이스. 아, 달라,
오케이, 심해 서열 정리 끝. <laughs> 라젠이 승. 아, 좋았다. 저희 트레님이 보호막 너무 잘 껴줘서 진짜 게임 편해. 아, 저렇게 날렸구나.